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드시고 싶은 건 또 시키세요. 형도 또 드세요.
저희 마음을 알아맞혀 주세요.
형이요? 형 굶고 싶다고요? 형 다이어트 하신다고. 저요 형 많이 드세요.
싫은데요? 어떻게 약간 수학적으로 좀 머리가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저는 문과 출신입니다.
시를 읽어야죠, 시.
네?
시를 읽어야죠.
형 아까 차에서 읽었던 책 하나 읊어주세요.
아, 정세운이랑 안 나네. <laughs> 저 거짓된 눈동자.
<laughs> 마이크 음성만 마이크만 들어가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설하는 것처럼.
싫은데요?
네.
손이 왜 이렇게 작아요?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아, 아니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래서 저는 어머니한테 잘 말씀드리려고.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귀엽다고요, 손이.
기초 철근부터 딱 세우고 그 다음 걸 이렇게 채워 넣어야 되는데 형은 지금 채워 넣은 걸 먼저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정답이에요.
다시 네, 맞아.
저는 기반을 다지지 않고 허공에다가 철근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그게 얼마나
허공에다 철근이라도 심어야 되는데 철근이 아니라 지금 흙만 뿌리는.
너무하시네요. 흙만 뿌리다니요. 깜짝이야. <laughs> 세훈 씨? 깜짝이야. 뭐라고? 더블이? 더블이가?
올라 몽디야. 한번 이거 형 번역기 돌려보세요.
욕 나오는 거 아니야?
형 안 드세요? 안 드시면 형 거까지 제가 먹게요.
네?
아.
침 뱉으신 거 아니죠?
맞아요.
네?
스무디.
지금 침 뱉으신 거예요?
<laughs> 우와, 형.
아, 알겠어요.